네, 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준비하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에, 이 비대면 사회가 디지털화의 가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디지털화에 대응하지 못하면 아마 우리 경제는 추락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디지털 대전환은 디지털 인재로 대비해야 합니다. 디지털 시대를 대비하기에는 디지털 인력 자체가 매우 적은 게 현실입니다. 기업들은 그마저도 필요로 하는 수준을 갖춘 인재를 찾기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스카우트 전쟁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디지털 시대에 필요한 역량을 갖춘 인력을 키워내는 것, 이게 바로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도약의 기회를 만드는 첫걸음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디지털 대전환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기 위한 이재명의 디지털 미래 인재 양성 공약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는 가칭으로 휴먼 캐피털 제도를 도입해서 디지털 미래 인재 백만 명을 양성하겠습니다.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필요한 소양을 갖춘 백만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서 기존의 학교 교육과 직업훈련 제도를 뛰어넘는 새롭게 한국식 휴먼 캐피탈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휴먼 캐피탈 제도는 인재에 선투자하는 이재명 정부의 핵심적인 인재 양성 프로그램이 될 것입니다. 휴먼 캐피탈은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등 디지털 역량 확충을 위한 교육비를 정부가 선지원하고 취직을 하면 나중에 일부를 갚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취직 후에 일부를 상환하게 하는 만큼 교육훈련 과정을 마치고 바로 취업이 가능하도록 수준 높은 기업 맞춤형 교육훈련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연 이십만 명씩 오 년간 백만 명을 양성하게 됩니다. 교육비도 최대 천오백만 원 범위 내에서 충분하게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교육과정을 마치고 취업이나 창업을 해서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이 발생하면 교육비의 일정 비율, 예를 들면 한 칠십 퍼센트쯤, 이거는 확정된 게 아니니까 이걸 가지고 혹시 비난하지 마십시오. 아, 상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휴먼 캐피탈은 취직 후에 일부를 갚는 자기 책임의 원칙하에 작동되기 때문에 교육의 효과성 또 재정 부담 완화 측면에서도 기존의 무상 직업훈련 교육제도와는 다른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아, 둘째는 백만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 국가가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현재 마흔한 개 수준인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을 두 배 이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사이버 보안 같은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를 맞춤형으로 육성할 수 있는 계약학과, 이 계약학과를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이나 디지털 관련 계약학과는 특히 지방 인재 육성을 위해서 지방대학을 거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방대학이 디지털 크리에이터의 거점이 되도록 할 것인데 이게 바로 지역 균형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은 초등학생 때부터 시작하는 게 맞습니다. 빨리 시작할수록 자신의 잠재능력 개발이나 진로 개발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초중고등학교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을 정규 교육 또는 방과후 교실을 통해서 최소 주 한 시간 이상 대폭 확대해서 교육의 효과성을 높여가겠습니다. 청년들은 군 복무가 교육의 중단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특히 남성 청년들이 겪는 어려움이 그렇습니다. 교육훈련의 중단 방지를 위해서 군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분야 전문 복무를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그래서 군의 디지털 역량 강화도 꾀하고 우수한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셋째는 원하는 누구나 코딩 같은 소프트웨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소프트웨어와 코딩은 읽기, 더하기, 빼기 같은 필수 소양이자 없어서는 안 될 도구입니다. 키오스크 앞에서 뒤돌아서는 어르신이 없도록 디지털 전환의 혜택을 국민 누구나 예외 없이 고루 누릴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와 코딩 같은 전국민 디지털 교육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시대가 열리게 되면 아마 자동차 정비조차도 기계만 알아서는 안 되고 소프트웨어를 알아야 직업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해당 분야의 기술만으로는 이제 디지털 시대를 살아나기가, 살아나가기가 매우 어렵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아, 기존 직업훈련 프로그램 전 영역에 디지털 역량 교육을 포함해서 디지털 시대에 소외되는, 소외되는 국민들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디지털 전환을 도와주는 디지털 멘토, 디지털 매니저, 디지털 튜터 이 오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디지털 소양을 갖춘 은퇴자, 경력 단절자, 그리고 대학생과 대학원생, 취업 준비생들을 중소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도와주는 디지털 멘토로, 그리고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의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디지털 매니저로 육성을 해서 디지털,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디지털 튜터를 통해서 초등학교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을 지원하고 지역의 디지털 배움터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이 필요한 분들의 교육 훈련을 담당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지털 멘토와 매니저 그리고 튜터 총 오만 명 디지털 사회적 일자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소프트웨어와 디지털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을 도와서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 디지털 전환 시대, 이재명의 메타버스 정부, 짧게 말하면 메타 정부, 바로 준비될 것입니다. 디지털과 인터넷은 기본적으로 연결을 통한 협업의 도구입니다. 마스크 앱 개발, 백신 예약 시스템 같은 이 좋은 민간 협력의 예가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일방통행식의 디지털 정부를 넘어서서 민간 협력과 민간 참여 기반의 메타버스 정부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메타버스 정부를 통해서 인재와 기업이, 그리고 기업과 소상공인이, 또 시민은 공공기관들과 연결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아이티 거버넌스 강화를 위해서 씨아이오, 소위 최고 정보관리 책임자 제도를 전 공공기관으로 확대하겠습니다. 민간에서 이미 적용하고 있는 씨아이오 제도를 전 공공기관으로 확대해서 정책 결정과 집행 단계에서 디지털 교육에 대한 배려와 그 다음에 이해가 적절하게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대전환의 성패는 과거의 질서와 기득권과의 충돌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설득하고 또 미래지향적인 정책 결정을 이끌어내는가에 달려 있을 겁니다. 씨아이오를 통해서 디지털 대전환의 시대를 미리 준비하는 공공기관들로 거듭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디지털 대전환을 위해서 정부 주도로 충분한 투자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대전환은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매년 예산의 약 삼 퍼센트 정도를 디지털 전환에 투자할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물적, 제도적 인프라 투자에 삼십조 원, 또 전통산업의 디지털 전환, 신산업 영토 확장, 창업기업 성장 지원에 약 사십조 원, 그리고 디지털 주권 보장에 십오조 원, 합쳐서 약 팔십오조 원가량을 국가 재정으로 투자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춰서 지방자치단체들도 디지털 전환 준비를 위해서 이십조 원 정도의 대응 투자를 하도록 할 것이고, 이에 따라서 민간에서도 최소 삼십조 원 이상의 투자가 이끌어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디지털 대전환을 위해서 이렇게 총 백삼십오조 원 이상의 과감한 투자를 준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디지털 대전환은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고 또 내가 하기 싫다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경험하고 준비하는 이재명 정부가 되겠습니다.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든든한 방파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대전환 앞으로, 디지털 대전환 제대로, 나를 위한 디지털 대전환 이재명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